자, 안녕하십니까. 글로벌 디펜스 뉴스 팬 여러분, 공작관TV 그레이트게임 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성상훈의 국내 정세 분석 어, 또 돌아왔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을 어떻게 해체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일 부와 이 부로 나, 어, 나눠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부는 한국에서 이번 대선 때 어떻게 친미 정권을 만드는지, 그리고 어떻게 친중 세력을 청소하는지 뭐 그런 거를 말씀드릴 거고요. 어, 그리고 두 번째는 군사적으로 어떻게 중국을 봉쇄를 하는지 뭐 그런 부분을 말씀드릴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중국을 봉쇄하더라도 한국이 친미 정권이 들어서지 않으면은 그러면은 에, 말짱 도루묵입니다. 그냥 결국은 미국의 패권 전략에서 한국이 미국을 도와주지 않으면, 한국에 이번에 김문수가 어, 당선되지 않으면은 어, 미국의 패권은 물 건너가는 거기 때문에 어, 한국에서 김문수 이낙연을 앞세워 가지고 어, 중국을 해체하는 그런 작업을 할 겁니다. 오늘 뭐 그런 이야기 할 건데요. 일 부, 이 부로 꼭 같이 보십시오. 그래야지 전체적으로 어, 이 국제정세가 돌아가는 뭐 그런 것들이 이해가 되실 겁니다. 자, 이재명의 아들이 쇠젓가락, 아, 이거 참, 내가 참 입에 담기가 힘들어가지고 내가 이 방송해야 되나 말아야, 말아야 되나 이 고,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아무튼 뭐 어제부로 거의 선거는 뭐 끝난 것 같습니다. 초토화된 것 같습니다. 예. 자, 좋아요, 구독, 현장 알람 등록 해주시고요. 자, 들어가겠습니다. 저희는 이천십팔 년도부터 아, 반중 국제 코-, 어, 토크 콘서트, 뭐 국제 세미나 이런 걸 하면서 이제 중국이 어떻게 대한민국을 치고 들어오는지 그런 거를 국민들한테 알리는 방송을 했고요. 어, 그러다 보니까 어, 반중 매체인 글로벌 디펜스 뉴스는 지난 칠 년 동안 광고비가 십 원도 안 나왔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은 대북 단파 라디오 방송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북한이 다 무너졌습니다. 그래서 이승만 대통령이 어떻게 미국의 선교사들을 어, 손잡고 이제 부-, 어, 대한민국을 건국했는지 그런 방송을 몇 년 전에 저희가 몇천만 원 이렇게 만들어가, 몇천만 원 들어가지고 교육방송으로 서른한 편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 그거를 지금 북한에 지금 단파 라디오로 흘려보내고 있고요. 방송할 때 북한에 계시는 주민 여러분, 여러분들은 대한민국 헌법상 여러분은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어, 탈북하시면은 사우스 코리아, 대한민국 대사, 대사관으로 찾아가십시오. 사우스 코리아, 여러분은 대한민국의 국민입니다. 계속 그 방송을 지금 멘트를 집어넣어 가지고요, 북한을 지금 흔들어 놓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요거 한 달에 한 이백만 원 깨지더라고요. 서, 어, 전파 사용료가요. 그리고 지난 방송은 글로벌 디펜스 뉴스에 올려놓고 있으니까요. 어, 가셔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자발적 구독료를 좀 내어주시면은 저희가 대북 방송하고 이 반중 운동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 많은 뭐 후원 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어, 이재명 대선 후보 아들은 왜 삼청각에서 결혼하나? 옛날 요정정치의 산실이 삼청각인데 여기서 호화 결혼을 한다고 언론에서, 어, 또 이렇게 또 비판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재명 장남 동호 씨 유월 달에 결혼한다 해가지고 비밀리에 준비한다 기사가 났는데요. 비밀리에 준비하면 기사가 나겠습니까? 어, 흘린 거지 기자들한테. 네, 그 김문수 후보 딸은 그 경남 도지사 할 때, 도지사 할 때 이제 결혼했는데 기자들이 아이 따님 결혼한다면서 물어보니까 아니요 그런 적 없는데요. 그러고 결혼했다는 거예요. 그 기자들도 모르고 그 외부인들 안 왔다는 거야. 외부인들 안 오고 가족들끼리만 했다는 겁니다. 예. 그게 진짜 비밀리, 비밀리에 결혼하는 거지. 근데 동호 씨가 과거에 성매매 불법 도박 의혹으로 수사를 받다가 흐지부지 했는데 아마 이번에 어, 이재명 후보가 당선이 안 되면은 결혼이 아니고 이거 수사받지 않겠습니까? 자기 아버지 구속될 것 같은데 그러면 결혼할 수 있을라나? 자기 엄마는 어떻게 뭐 구속되나요? 뭐, 뭐 하도 뭐 걸린 게 많아가지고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가족들이 친환경 무상급식을 아, 가족 전체가 받는 뭐 그런 진귀한 풍경이 벌어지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 이거 정말 참 내가 이거 방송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게 입에 담지를 못하겠다. 이재명 아들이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일 날 글 쓴 게 어제 이십칠일 날 뭐 오후 내도록 인터넷을 달궜습니다. 이게 여성 연예인을 보고 요도구멍에 젓가락 쑤시고 싶네. 한 번만 먹고 싶다 진짜. 저건 솔직히 만져줬으면 하고 생각하고 있지 않을까. 진짜 한 번만 만져보자 엉덩이. 아, 개맛있겠다. 근데 진짜 뭐 이런 글을 썼어요. 그래가 이게 어제 난리가 나니까 이재명이가 그 처음에 이제 뭐 모두 발언하죠. 모두 발언하는데 뭐 횡설수설 하더라고. 나 저, 저 아저씨 왜 저러나 그랬는데 이게 터졌는데 저는 어제 이거 낮에는 몰랐어요. 어제 낮에 내 저 그 선거 감시단 그 뭐 그쪽 뭐 취재하러 간다고 저기 간다고 저를 몰랐는데 뭐 그렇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페미니즘 사이트에서 이준석 발언 관련해서 여성단체에서 성명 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성 성기에 젓가락 꽂는다 그런 이야기를 왜 꺼냈는지 너무 불쾌합니다 이랬는데 그 밑에 누가 댓글을, 어, 답글을 달았어요. 동의합니다. 이재명 아들이 대체 왜 그런 이야기를 했는지 뇌를 검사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니까 글 쓴 사람이 야 아가리 싸물어 이랬어요. 그러니까 이 페미니즘 사이트에서는 이준석이가 이 그런 이야기를 했다고 생각하고 야 이준석이 규탄합시다 했는데 그게 아니고 밑에 누군가 맞아 이준석이 간 게 아니고 이재명의 아들이 그런 이야기를 했어. 저 뇌를 검사해야 돼. 저 미친놈이야. 그랬으니까 아 뿔싸 해가지고 야 아가리 싸물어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페미니즘 사이트에서도 끔찍하죠. 어. 그러니까 지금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여성표 다 날라갔다고 보시면 되고 대한민국에 어, 집안에 여성 없는 집안이 있습니까? 엄마도 있고 누나도 있고 뭐 와이프도 있고 뭐 그러면 저 어떻게 찍나 저거를. 아이고야 저거 저 그냥 초토화된 거지. 거기다가 이재명 후보가 옛날에 자기 조카가 이 모녀를 서른일곱 번을 찔러서 죽인 살인사건이 있었는데 그거를 변호를 했어요. 그거 변호하면서 아 이거는 데이트 폭력입니다. 이래 이야기했다고.
그러니까 진보당의 김재현이가 아니 칼로 서른일곱 번 찌른 게 그게 데이트 폭력이라고? 야, 참담하다. 그렇게 자기 편한테도 욕을 먹었어요. 그리고 또 이, 저 이재명이가 이런 끔찍한 살인사건을 아유 심신미약이라서 어쩔 수가 없었다 뭐 이런 식으로 변호를 해놓으니까 야 이거 저건 인권 변호사도 아니다, 저 사람도 아니다, 그렇게 에, 이야기가 나, 나왔다고. 이게 이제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기사죠. 어. 그러니까 지금 어저께 완전히 그냥 인터넷에 도배가 된 게 패러디, 여러 가지 패러디가 나왔는데 내, 내, 내 입에 담기를 못해가 하나만 보여드릴게요. 조카는 칼로 찌르고 아들은 젓가락으로 쑤시네. 어? 기괴한 집안이다. 피는 못 속인다. 뭐 이런 촌철살인이 올라왔습니다. 요거 영상 한번 보고 가시겠습니다.
올해 사월에 고등학교에서 이제 폭력 사건이 발생했는데요. 가해자가 피해자에게 했던 욕설인데 너희 어머니의 뭐 중요 부위를 어떻게 찍겠다 뭐 이런 얘기를 했다는데 저는 냉정하게 말해가지고 이거 누가 만든 말입니까? 저는 이렇게 이재명 후보 욕설을 보고 따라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 이 자리에서 사과하실 의향이 있는지 그리고 이런 언어가 고조되는 것에 대해 가지고 어떤 대책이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음, 일단은 저의 부족함에 대해서는 그간에 수차 사과 말씀을 드렸고 뭐 다시 사과드리겠습니다.
자,
올해 사월에
자, 그 다음에는 이재명 아들 쇠젓가락 질문입니다. 아, 끔찍하다.
사실 가족 간의 그런 어떤 좀 특이한 대화나 이런 걸 하셔가지고 문제 되신 건 아까 사과하시고 이렇게 했었는데요. 가장 또 놀라는 것이 어, 혹시 어, 정의당의 아니 그러니까 민주노동당 기준으로 여쭤보고 싶은 게 만약에 어떤 사람이 여성에 대해 가지고 얘기할 때 여성의 어떤 성기나 이런 곳에 젓가락을 꽂고 싶다 이런 얘기했다 그러면 이거는 여성 혐오에 해당합니까? 아닙니까?
그건 뭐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그
민주노당
그 민주노동당도 이거 황당, 황당한 거야. 이거 어떻게 답변합니까? 자, 자기도 음, 부인이 있고 딸 자식이 있을 거고 뭐 엄마가 또 있을 거고 하는데 이거 어떻게 이거 답을 해 이거.
가족 간의
자, 그 다음에 이재명이 집에 코끼리 키우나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요. 그 뭐야 이천팔백만 원치 과일을 사 먹었대요. 그거 톤으로 계산, 무게로 계산하면 이 점 팔 톤이래. 그러니까 야 집에 코끼리 키우세요 하고 물어보는 거예요. 한번 들어보세요.
오십구 번 과일을 사주셨는데 이천칠백구십일만 원어치 드셨어요. 과일이 평균 가격을 보니까요. 뭐 종류가 다양하겠죠. 일 킬로그램에 만 원 정도 하던데요. 이 기준이라면은 이천팔백만 원어치의 과일을 이 년 동안 드셨으면은 이 점 팔 톤입니다. 혹시 집에 뭐 코끼리 같은 거 키우십니까?
코끼리 키우세요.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많은 과일을 집에서 이렇게, 이렇게 법인카드로 결제할 수 있는지 혼자 드신 겁니까? 아니면 어떻게 하신 겁니까?
대답할까요?
예.
오십구 번.
초토화 됐습니다, 어제. 뭐, 저, 저거 세 개 패러디 가지고 뭐 지금 패러디가 쏟아져 나오고 있고요. 아유, 초토화 됐어요. 그 내가 볼 때 선거운동 끝난 걸 같고요. 그리고 이제 김문수 후보도 어, 대북 송금 뭐 너 당신 걸리지 않았냐. 그리고 뭐 이 사법 지금 리스크가 너무 큰데 뭐 어, 어떻게 판사들을 다 탄핵시키고 대법원을 뭐 없애버린다는 그게 말이 되나. 그래가지고 아마 뭐 저기 그냥 초토화 됐다고 보시면 될 겁니다. 지금 뭐 여론조사 뭐 저기 이재명이가 오십일 퍼센트라는데 <laughs> 오십일 퍼센트 무슨 오십일 퍼센트 뭐 저기 주말 사이에 제가 볼 때 최소한 이십 퍼센트 가까이는 까먹었는데. 어, 자, 시민단체가요, 이재명이를 거북섬 특혜 의혹으로 경찰에 고발했습니다. 지금 거북섬 상가 수분양자들이 분양 사기당했다고 지금 팔백억대 지금 뭐 여기저기 지금 고소하고 있는데, 이재명이는 지금 난리가 난 게 경찰이요, 그전에는 경기도와 거북섬은 연관성이 없다고 발표를 했어요. 수사해가지고. 근데 이재명이가 자기가 했다고 유세 중에 발언을 해버리니까 특혜 의혹으로 고발이 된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아무런 뭐 연관성이 없다고 밝혀지죠. 그러면 이 사람은 허위사실 유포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특혜로 해가지고 특혜 줬다고 해가지고 이게 비리 혐의로 처벌받을 거냐, 아니면 허위사실 유포로 처벌받을 거냐, 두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돼. 아, 골 때립니다. 골 때려. 어. 그러니까 지금 커피 원가 백이십 원이래 가지고 지금 자영업자들이 표 다 떨어졌죠. 저 시, 그 자기 아들 저 발언 때문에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여성들 표 다 떨어졌지. 어차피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뭐 남자들이야 이재명이 지지 안 하지. 그리고 뭐 호텔 경제론 이거 갖고 완전히 그 조롱거리 됐지. 어. 그리고 좌파 안에서도 야, 이재명이 저거 인권 변호사 아니야 뭐 이런 이야기 나오지. 거기다가 지금 어, 경기도에 우리 저 평택에 김문수 후보가 찾아갔습니다. 아, 이제 김문수 후보가 지금 찾아갔는데 삼성전자 직원들이 김문수 후보를 막 나와가지고 이렇게 막, 어, 손 한번 잡아보려고 웃으면서 막 악수하고 지금 이런 난리가 난 거예요. 그 뭐, 저 여성 아이돌 팬 클럽 꼭 그런 형식이죠. 뭐 아니면은 저기 북한의 김정은이 수령님 오시면은 사람들 달려와가지고 손 한번 잡아보려고 뭐 꼭 그런 식이라고. 어. 사람들 표정이 밝죠. 그 이 사람들 왜 표정이 밝겠습니까? 아, 이분이 진짜 깨끗하게 살았구나. 뭐 그런 것도 있을 거고, 몰랐는데 참 깨끗하게 사셨네. 뭐, 어, 뭐 그런 것도 있을 거지만은 삼성전자 직원들은 이제 김문수 후보를 보고서 아마 이런 생각도 한 사람 있을 겁니다. 이 사람들 머리가 잘 돌아가니까, 야, 김문수, 트럼프 요렇게 한 팀이 되면은 중국 화웨이, 샤오미 완전 죽여버릴 거고, 그러면은 그 시장을 삼성전자가 다 먹겠네. 전 세계 석권하겠네. 그러면 야, 우리가 똑같은 일을 해도 보너스가 뭐 억 단위로 나올 거고 돈방석에 앉겠네. 뭐 그런 생각을 하는 사람도 아마 있었을 겁니다. 아, 머리가 잘 돌아가니까.
그리고 이제 김문수 후보가 평택 미군기지 앞에 가가지고 유세를 하면서 한미동맹의 중요성을 또 이야기했고요. 주한미군 주둔 비용 뭐 올려주겠다 뭐 그런 이야기 했고, 그리고 미국에서 어, 국제선거감시단이 오월 이십칠일 날 어, 한국 프레스센터에서 기자회견을 하는데 그날 맞춰가지고 이낙연 이 새미래 민주당의 대표가 김문수 후보 지지를, 지지선언을 했습니다. 괴물 독재 국가 출현을 막는데 가장 적합하다. 그러니까 지금 어, 이분도 이게 지금 문재인 정권의 첫 총리이자 전라도 분이고 하니까 이 전라도 지역에서 상당히 영향력이 있습니다. 그런데 민주당이 범죄 혐의 없는 다른 후보 내라고 했다. 어, 그러면서 그 이낙연 후보가 이게 지지를 하니까 김문수 후보가 계속 방송 그 토론회 중에 아니 이낙연 후보가 나를 지지하는 게 쉽지가 않았을 건데 어, 나를 지지했다는 거는 당신이 너무 범죄가 많아서 그런 거 아니냐. 그리고 괴물 독재 국가 어, 독재자 출현을 막기 위해 가지고 나를 지지한 거 아니냐. 끊임없이 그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전라도 분들이 초토화된 거지. 자, 지금 이제 이낙연 김문수 지지선언하면서 공동정부 협력하는데 합의했다고 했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요. 어, 문재인, 이재명, 추미애, 김부겸, 김경수, 조국 얘들은 전부 운동권이고 종북, 종중 뭐 요쪽 친구들입니다. 전라도 정당의 대선 주자는 전부 경상도 출신인데 지금 이번에 이재명이 날아가면요. 민주당은 어, 지난번 사백, 대선 자금 사백삼십사억 그거 토해내야 되고 이번 선거 비용 뭐 오백몇십억 토해내면요. 거의 한 구백억에서 천억을 어, 반환해야 됩니다. 이 반환 못하면요. 정당 정치자금 통장이 압류가 되고요. 민주당 파산합니다. 정당 활동이 불가능해. 직원들 월급을 못 주는데 당사 당비도 못 주는데 당사 그 월세도 못 주는데 어떻게 돼요? 그리고 이제 민주당이 선거법 및 개인 비리 등으로 약 한 이삼십 명의 배지가 지금 박탈될 처지에 놓여 있고요. 민주당 초선 의원 칠십이 명이 내란 선동 혐의로 지금 사법 처리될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지금 경찰에 고발됐는데 이재명이가 이번에 어, 배지가 날아가고 뭐, 뭐 탈락하면은 그러면 바로 내란 선동 혐의로 얘들 줄구속이야, 얘들. 아마 미국에서 구속시키라고 아마 압력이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재명이 문재인이 대북송금 수사 급물살 탈 거고 뭐 정당 해산, 위헌정당 해산 들어갈 거고요. 미국은 이재명하고 문재인이 대북 제재 위반으로 압송하라고 할 거고 민주당을 테러 단체로 아마 지정을 하고 민주당의 의원, 당원 이런 사람들을 전부 다 인터폴에 수배령 때릴 겁니다. 지금 미국의 한인 목사님이 미 재무부하고 유엔에다가 이재명을 대북 송금했다고 지금 고발을 했는데 한인 목사님이 어떻게 고발장을 썼겠습니까? 그 영어로 복잡한데, 어? 미국의 씨아이에이가 써주고 그 한인 목사님 보고 가서 신청하라고 뭐 했겠죠. 그러니까 아마 민주당과 이재명 정치자금 통장에 secondary boycott 제재가 들어갈 수도 있고요. 뭐 그래 되면은 지금 뭐 더불어민주당 끝난 거예요, 지금. 그러면은 새미래 민주당이 이렇게 뜨면요, 비명계가 이재명 선거운동 하는 척 하면서 안 하고 포기하고 이낙연 밑으로 줄을 서게 될 겁니다. 예. 아, 그런 맞네요. 문재인, 이재명이, 추미애, 김부겸이, 김경수, 조국이 전부 다 경상도네요. 전라도 정당에 어, 왜 경상도 출신이 대선 주자를 하죠? 우리가 이용당했네요. 그러면서 맞습니다. 선생님 말씀 맞습니다. 전라도 정당에는 어, 전라도 분이 어, 당대표하고 대선 후보 나가야 되는 거 알겠습니까? 뭐 그러면서 이게 저 저기 갈라치기가 된다. 전라도가 전부 다 저기 이낙연이 따라가지고 김문수 쪽으로 이렇게 지지하면서 갈라치기를 해버린다고. 어. 자, 김대중 민주당 인사들, 민주당은 이재명 사당이다. 김문수 후보 지지 선언했죠. 정당이 아닌 독재 조직이다. 자유민주주의 훼손하고 있다. 이러면서 그 뭐야 저 이쪽으로 붙었잖아요. 김문수 쪽으로 붙었잖아요. 지금 미국의 씨아이에이들이 다 공작을 하죠. 공작 안 하겠습니까? 공작을 하지. 다 이 사람들 다 미국에 지새끼들 가 있고 재산 다 미국 빼돌려 놓고 했으니까, 아우 선생님들 저 재산 어떻게 우리가 다 먹어버릴까? 선생님 그 딸 자식들 어떻게 창녀촌에 팔아버려? 가서 김문수 후보 지지해 주세요. 어? 에, 좋은 게 좋다고 좋게 가야지. 이미 중국 끝났고 북한 끝났고 이재명이 끝났어. 뭐 그런 이야기 안 했을까요? 그런 이야기 했겠지. 그러니까 저기 누굽니까 저 에, 김무성이 김무성이하고 사백 뭐 몇십 명 그 의원들 어, 김문수 지지했잖아요. 김무성이가 뭐 왜 갑자기 움직이겠습니까? 미국에서 압력이 들어가니까 뭐 아뜨거하고 움직이는 거지. 자, 그리고요. 민노총이 육삼 대선에서 아무도 지지하지 않겠다 했는데 전통적으로 민주당을 지지하던 민노총이 이재명 지지를 포기했습니다. 이 김문수 후보가 민노총 표를 갈라치기 해버렸어요. 전라도도 갈라지고 민노총도 갈라지고 한국노총도 지금 갈라지고, 한국노총 경기도 인천 단위노조는 김문수 지지하고요. 울산 지역본부도 김문수 지지하고, 한노총 어, 경북본부도 김문수 지지하고, 한국노련 또 김문수 지지하고, 어, 이제 한노총도 지금 갈라졌습니다. 하, 한국노총 부산 지부도 저 김문수 지지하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전라도 갈라져, 노조 갈라져, 이공삼공 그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여성표 갈라져. 어. 그, 그러면 이재명이 지지 기반이 전부 다 붕괴가 된 거예요. 어. 그러면 아무리 얘들이 부정선거하고 투표하고 어째가 조작을 하고 한다 하더라도 그쪽 표가 갈라져 버리면요, 이게 장난을 치기가 쉽지가 않은 거죠.
사람들이 이, 야, 이, 이거 이상한데, 야, 이낙연이가 지지하고, 어, 야, 이런 이슈가 터졌는데도 불구하고 이재명이가 이겼다고? 야, 이상해, 까봐. 이래야 되는 거야. 야, 통까, 통까 이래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부정선거를 하더라도, 야, 우리가 이깁니다, 이깁니다. 우리가 오십 퍼센트 넘습니다. 하고, 으쌰으쌰, 야, 너가 단일화를 안 해가지고, 어, 졌어. 뭐 이런 프레임을 씌워야 되는데, 단일화, 저, 이, 저, 이, 뭐야, 이준석이는 표가 별로 없어요. 표가 없는데 실제로 표 갖고 있는 이낙연, 저기 새미래당 대표가 여기 붙어버린 거 아닙니까? 그럼 이거보다 더 큰 단일화가 어딨어. 그런데도 이재명이 이겼다 그러면 부정선거지. 그러니까 지금 점점 부정선거도 하기가 쫄린다. 자, 그리고 미국하고 중국이 협상을 했는데요. 관세 등을 구십 일간 유예를 했습니다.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 야, 구십 일 동안 시진핑이 갈아치워. 그리고 중국 펜타닐 수출 통제하고, 그리고 한국 선거에서 손 떼라, 안 떼면 죽여버린다 하고 협박을 한 거야. 어. 그러니까 지금 미국, 중국도 이재명이를 도와가지고 부정선거를 하기가 힘들어. 왜냐하면 잘못했다가 야, 구십 일 이후에 그 관세를 또 뭐, 뭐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때려버릴 수가 있잖아요. 지금 이번에 한국에 부정선거 감시단 어마어마하게 들어왔거든요. 그거 저기 뭐야, 미군 기지에도 들어오고, 뭐 화이트 해커도 서울에 엄청 들어오고, 그러니까 지금 부정선거를 도와줄 수가 없다고. 거기다가 지금 이란 에너지의 약 구십 퍼센트가 중국으로 수출되는데 미국이 이란, 이란 에너지 사면은 그 제재 때린다고 해버렸어요. 그럼 중국은 이란 에너지 수입이 중단되면요, 물가 폭등, 경제 붕괴, 수억 명이 굶어 죽고 얼어 죽고 뭐 그래야 됩니다. 이게 한국을 도와줄 수가 없어. 그럼 북한이 도와줄 수 있는가 보니까 북한은 김정은이가 보는 앞에서 함정이 뭐 왼쪽인지 오른쪽인지 옆으로 자빠졌어. 그래가지고 저기 아마 수백 명 죽을 겁니다. 지금 저것 때문에 북한은 정신없어. 이재, 이재명이 못 도와줘. 북한이 못 도와주고 중국이 못 도와주고, 어? 야, 전라도표 어, 반반 나눠지고 여성표 나눠지고 노조표 나눠지고 이재명이 표심이 어디 있어요? 어. 자, 육삼 대선, 어, 국제검, 감시단이 들어왔죠. 오월 이십칠일 화요일날 기자회견을 할 때 맞춰가지고, 어, 기자, 기자회견 하는 거 맞춰가지고 이낙연이가 지지선언하고, 그리고 이제 오월 이십구일 날 목요일부터 삼십일 사전투표를 하는 날짜에 맞춰가지고 전 세계 해커들이 서울에 모여가지고 행사를 하는데, 이 해커는, 어, 미국의 씨아이에이가 다 컨트롤합니다. 전 세계 화이트 해커는요. 그리고 이제 주한미군 기지에는 미 정보요원들 수백 명이 들어와 있고요. 부정선거 할 수 있겠습니까? 얘들이 매년 유월 중순에 하던 행사를 올해는 오월 말에 했어요. 이게 뭐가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어, 이게 선관위도 얼마나 압력을 받았는지 한 시간마다 땡땡 투표소 관내 몇 명, 뭐 관내 몇 명 투표했다고 선관위 홈페이지에 발표를 한대요. 그러면 이거 점점 부정선거도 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국민의힘에 어, 숨겨져 있던 그 트로이 목마들, 어, 트로이 목마, 친중 세력, 그리고 이재명이 똘마니들, 이런 애들은 지금 경찰 수사받고 있잖아. 권영세, 권성동이 입건돼가지고 김문수 단일화 어, 압박하고 강요했다고 지금 수사받고 있고요. 정상적이면 공직선거법 사십칠 조 이 항 이 후보자 매수 뭐, 뭐 해줄게, 뭐 해줄게. 한덕수 총리한테 야, 이번에 오시면요, 우리가 알아서 어, 김문수 제거하고 어, 후보로 해드릴게요. 새벽 세 시에 오세요. 뭐 그렇게 이야기를 사전에 합의를 안 했겠습니까? 합의를 했겠지. 그것까지 수사가 들어가면요, 한덕수까지 구속입니다. 어. 국민의힘 예산으로 한덕수 사전 사진 찍어주고 뭐 의전 경호 등을 제공했으면요, 정치자금법 위반으로 권영세, 권성동, 한덕수 구속이고 그 사무총장 뭐 줄줄이 다 구속입니다. 자, 누구야? 조경태. 이 사람도 민주당에서 왔죠. 야, 윤상현 선대위원장 철회 안 하면 선거 안 도와주겠다. 도와주나 안 도와주나 끝났어. 필요 없어. 어, 이재명이가 지금 초토화돼가지고 이 사람도 뭐 이번, 이번이 사실상 정계 마지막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이준석이 지금 뭐 십 퍼센트 나온다고 하는데요. 여러분 투표 가면요, 사표 심리가 있어가지고 뭐 그 이준석이 표 중에 절반은 김문수로 오고 절반은 이재명이 쪽으로 가고 해가지고 실제로 이준석이 표는 얼마 안 나옵니다. 그러면 이준석이는 아마 파산하겠죠. 파산하고 명태균 여론조사 뭐 여론조사 비용 대납 이걸로 해가지고 경찰이 뭐 지금 뭐 수사한다고 하니까 그럼 뭐 얘도 뭐 정치 생명 끝나는 거고 아마 뭐 구속되지 않을까 하는 뭐 합리적 의심이 듭니다. 그리고 홍준표 여론조사비 대납 의혹 뭐 이 사람도 들어오면 경찰이 불러가지고 뭐, 어 아마 구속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한동훈 이 사람도 이번에 사실상 정치 생명 끝나게, 끝나지 않겠습니까? 하는 꼬라지를 보니까. 예. 한동훈 장관 시절 댓글팀 운영 의혹 경찰 수사하다가 말았죠. 아, 그리고 국민의힘 당원 게시판 논란도 경찰이 수사하다 말았고, 이번에 얘도 정치생명 끝나면 당원들이 아마 그냥 칼질해가지고 날려버릴 겁니다. 그러면 경찰이 수사를 할 겁니다. 그리고 미국에서 수사하라고 압력이 들어갈 겁니다. 어, 그리고 국민의힘에서도 민주당 이재명이 도와줄 사람 없습니다. 그 트로이 목마들 전부 다 제거되고 있다고. 그리고 이제 미국의 민주당, 미국의 deep state는 어떤 상가 볼까요? 오바마 곧, 곧, 곧 공개 군사재판 받는다는 기사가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바이든은 치매였고 암이었는데 누가 대신 서명했다고 그거 이제 수사 들어가고 있고요. 오토펜으로 대신 서명했다고. 카말라 해리스 선거법 위반으로 조사를 하라고 특통이 지시를 했다고 합니다. 특통이 그리고 단칼에 딥스 백 명 해고했고, 조지 소로스도 지금 때려잡아 버렸고, 파우치 박사 때려잡았고, 그리고 이제 트럼프 암살 선동을 했던 전직 에프비아이 국장도 지금 체포해가지고 수사받고 있고요. 미국에서도 이재명이를 도와줄 사람이 없습니다. 미국 끝났고 중국 끝났고 어, 노조 표 갈라졌고 전라도 표 갈라졌고 이십 대, 삼십 대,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여성표 나, 어, 나가리 됐고 이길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이제 문재인이는 유월 십칠일 직접 뇌물죄 재판 시작하고요. 이재명이는 유월 십팔일 파기환송, 아마 유월 말 이전에 대법원에서 확정 판결이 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어, 더불어민주당은 칠월 말까지 구백에서 천억을 반납해야 되는데 민주당 정치자금 계좌 동결될 것 같고요. 뭐 이렇게 싸그리 다 청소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번에 뭐 부정선거 때문에 뭐 투표 하나마나 뭐 할 필요 없다, 어차피 진다 이런 이야기 하지 마시고요. 무조건 나가가지고 투표하십시오. 어. 얘들이 부정선거 장난치고 해도 이 지금 표 차이가 너무 많이 나버리면요, 이 장난을 쳐도 그 뒤집지를 못합니다. 지난번에 미국 선거 보시면은 부정선거를 했는데 트럼프가 압도적으로 이기니까 뒤집지를 못했잖아요. 그리고 지난번 그 윤석열 대통령 당선될 때도 그때도 얘들이 장난쳤는데 압도적으로 표 차이가 나니까 영 점 칠 퍼센트인가요? 그 차이로 이긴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무조건 나가서 찍으시면은 이긴다. 아, 그리고 뭐 이재명이 여론조사가 뭐 오십일 퍼센트다 뭐 믿지 마십시오. 어, 믿지 마시라. 아, 저도 여론조사 전화 오면은 다 끊어버립니다. 보수는 다 끊어버려요. 귀찮아가지고. 그러니까, 어, 그 여론조사가 거의 대부분 안 왔는데도 거의 박빙인 것 같으면은 진짜로 이 어르신들 나와가 다 찍기 시작하면 김문수가 압도적으로 이긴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겁먹지 마시고 투표하시고요. 자, 그리고 사진으로 보는 육이오 한국전쟁 자유와 생명의 기록, 요 책을 좀 사시기 바랍니다. 김문수 장관이, 어, 김문수 후보가 작년에 출판기념회에서, 어, 이게 축사를 했습니다. 저자 안재철 대표를 이게 축사를 했고요. 그리고, 어, 서울 파이낸스 빌딩 앞 서울 광화문 청계광장에서 한국 프레스센터 그 사이에서 이렇게 지금 육이오 사진전을 하고 있는데 이것 때문에 민노총이 여기서 집회를 못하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이거 경비가 많이 깨집니다. 경비를 좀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신한은행이고 십육만 원이고요. 공일공 이일삼공 구육사이 번으로 입금하시고 주소 성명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세금 계산서를 발급해드립니다. 어, 요 책은요, 안재철 대표가 지난 이십 년 동안 미국의 육군, 해군, 공군, 해병대 뭐 박물관을 돌면서, 어, 약 오만 장을 이십억 정도 주고 돈을 주고 사들였습니다. 그 사진을 칼라화 해가지고 올컬러 사진첩으로 사백육십 페이지로 만든 겁니다. 아, 이거는 꼭 좀 이 가지 집에 소장을 하시기 바랍니다. 김문수 후보도 이렇게 격려를 해주고 했으니까 한 권씩 소장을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는데요. 저희도 자발적 구독료 좀 보내주시면 대북방송하는데 큰 힘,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